와, 바람 엄청 많이. 오, 엄청 커졌어. 아, 민준아, 너 깨진다. 그거 처음에 기초가 잘 돼야 되는데. 오, 눈보라 장난 아닌데? 와우. 어, 민준이 날아간다. 으아! 날아간다. 날아가지 않게 꽉 잡아.
들어가자.
니네 이런, 이런 경험은 처음이지? 유나, 모자 써, 모자.
위험한데? 이거 진짜 날아갈 거야.
와, 뭐 진짜 장난 아닌데? 와, 진짜 장난 아니야.
아니야.
모자 써, 모자, 유나야, 모자. 모자 왜 안 써? 써야지, 모자. 자, 모자 써. 오케이, 됐어. 모자 써. 민준아, 너 모자 없어? 돌아, 돌아, 민준아, 돌아. 바람 맞지 말고. 에헤이. 에헤이, 바람이랑 싸우겠다는 거야, 뭐야? 에헤이.
어!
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? 우와, 엄청 커졌어. 나나, 무겁지, 좀.
이야!
엄청 커졌는데?
야, 얘들아, 이거 좀 같이 굴려봐!
에헤이. 신났구만. 장갑 잘 끼고 추워, 얘들아.
엄마, 이거 좀. 나 이거 여기 꽂았어.
그거 쓰게? 아, 알았어. 그거 써, 그러면. 이거 자꾸 올려놓.
자, 여기 말고. 여기로 갈게. 아, 가자.
와! 장난 아닌데?
어, 엄마, 잠깐만, 잠깐만, 나 떨어졌어.
어, 내가 가져올게, 가져올게. 해. 하고 있어, 내가 가져올게. 어. 오, 야, 장난 없다. 와. 왜? 신났어, 그냥. 신나, 민준아? 민준아, 떨어뜨리지 마, 일부러. 너 민 일부러 떨어뜨리려고 그랬지, 민준아. 이거 다 알거든?
아, 진짜. 날라가다 싫어요.
이모가 눈치챘어.
아, 민준아!
맞바람이. 바람이 불 때 뒤로 돌아, 얘들아. 뒤로 돌아. 맞바람일 때 뒤로 돌아서 좀 기다려. 바람이 잠잠해질 때까지. 와. 뭐, 민준아! 뒤돌으라고! 아, 그게 막아질 거라 생각해? <laughs> 어, 못 말려, 정말. 이야, 장난 아니다. 라나, 뒤돌아, 뒤돌아. 맞바람 불 때는 뒤로 돌아. <laughs> 으아! 야, 돌아! 민준아, 돌아! 뒤돌아, 이모처럼 돌으라고. 그래, 그렇게 돌아 있어. 얼굴로 다 가잖아. 어, 돌아, 돌아. 어, 너무 많이 불긴 하네.
아, 조금만 더 어디?
좀, 그러게. 지금 근데 눈이 많이 오는 거 보니까 이따가 여기서 더 쌓일 것 같아. 오, 진짜 잘 만들었다. 라나, 나중에 바람 잠잠해지면 나오자. 바람 때문에 안 되겠다. 아쉽지만, 유나야, 들어가자. 어쩔 수 없다. 지금 바람이 너무 세서. 이따가 눈 더 쌓일 거야. 그때 또 나와서 해. 어쩔 수 없네. 자, 들어가. 어, 모자, 모자.
모자!
모자 어디 갔니?
어딨어? 위에 여기 여기 여기.
어, 자, 이거 챙겨. 가. 이모 여기.